다리 끄트머리 많이 끊어졌구만.
응.
형님 지금 문어채비 근데 원래 두 개 달거든. 한 개는 웬만하고 떨어져.
응.
많이 떨어져. 두 개 달으면은.
응. 나 갑오징어요.
아니다. 봄낚시가 봄이 아닌데 지금 문어야 그건 채비는.
아니야, 아니야. 갑오징어 나 그때 잡은 거 같잖아.
그건 미친 것들이고.
그 두 마리 잡은 거, 두 마리 잡았잖아.
미친 것들이고.
그렇게 단차를 많이 줘야 된대. 한 뼘은.
한 이 정도 주면 돼. 5cm 주면 돼.
5cm면 이 정도밖에 안 되지.
그래도 애기 뜨면 한 6cm, 7cm 돼본다니까. 애기가 떠볼게. 도래하고 따로 도래 달잖아. 도래 길이까지 하고 한 5, 6cm 더, 5, 6cm, 7cm 더 커져.
그래? 달아야 되나? 달기 싫은데.
그대로 해갖고 잡으려면 잡고. 이 앞에까지 한 1km는 아까 저 앞쪽에 있었는데, 동영상 때문에 놓쳤어.
뭐가? 뭐가?
저 앞쪽에 당겨놨을 때, 장사 쳤을 때 뭐가 있었다고.
어디?
그죠?
저 앞에? 야, 씨, 그것도 느껴지냐? 아, 역시, 역시, 고수는 고수다, 잉?
느끼기가 뭐한다. 못 잡은지.
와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
못 잡은지.
뭐 하나 온다. 아, 씨, 오자마자 잡아야. 오자마자 잡아야. 와, 씨. 이상 크다, 잉?
형님 줄까?
응, 줘. 내가 가져갈게.
안 돼.
예.
나도 챙겨야 돼. 내일 모레 온다니까 또.
아씨, 오자마자 잡아. 아, 성질나게.
커피 마시고 걸리요.